네, 오늘의 요리는 오늘 먹방은 크래미 아니 <laughs> 스팸을 넣은 스파게티랑 크래미를 넣은 양배추 샐러드입니다. 이렇게 준비해봤고요. 뭐 반찬은 피클 하나면 될 것 같아서. 이렇게. 오래간만에 이제 스파게티 같은 이런 양식이죠. 요즘 거의 뭐 중식하고 한식만 하다가 간만에. 어우, 냄새 너무 좋은데요? 김 보이죠, 김. 자, 이거는 면 요리 좋아하시는 저희 한비님. 자, 먹어볼까요? 이제 밖에서 개가 짖네요. 약간 창문 좀 닫고. 아, 이 시간만 되면 개가 짖어 맨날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이제 뭐 <clears throat> 야채 빼고 뭐 따로 내가 넣은 게 없잖아요, 그죠? 왜냐면 토마토 그 오뚜기에 그 토마토 소스가 있어가지고, 그죠? 정말 편하게 쉽게 만들었는데 너무 맛있어요. 파는 것보다 더 맛있어, 파는 것보다. 피클. 이제 크래미를 넣은 양배추 샐러드 먹어볼까요? 양배추랑 크래미랑 같이 해서. 맛있네. 그냥 뭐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샐러드 드레싱은.
맛있다. 그럼 다시 한번 스파게티. 어떤 분이 이제 또 막 어떤 분이 뭐야 이상한 막장들 막 그러더라고. 이거 스파게티를 젓가락으로 먹냐, 포크로 먹어야 되지 않냐 막 그러는데 일부러 젓가락으로 먹는 겁니다. 왜냐면은 스텐으로 된 포크로 먹으면은 이게 막 이렇게 딸깍딸깍 소리 나가지고 또 그걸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거슬린다고 그 소리가. 그래가지고 저 새마을이에요. 아시나? 새마을이 누구시죠? 일부러 이제 나무로 된 젓가락으로, 숟가락 젓가락 이제 나무로 된 걸 쓰는 게 이유가 그겁니다. 딸깍딸깍. 근데 나무로 된 포크는 없더라고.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식으로 나무로 된 포크 어디서 파는지 아시는 분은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새마을이 누군지 모르겠어요. 아, 이분이구나. 이분이 반갑습니다. 철덕 ITX라고 했으면 알았을 거야. 되게 새마을이라 가지고. 기왕 가신 김에 트위치도 좀 팔로우 좀. 맛있어. 이미 센스 감사합니다. 물도 좀 마실게요.
맛있어. 아, 너무 맛있다. 맛있어. 아, 방송에? 그거 한번 찍을까? 진짜로? 근데 너무 지저분해서 집이. 남자 혼자 사니까. 청소는 하거든요. 근데 하고 나면 또 이제 좀 쌓아놓잖아, 막. 청소는 꾸준히 하는데. 제가 깨끗한 곳은 이제 주방. 왜냐면 음식 같은 경우는 항상 위생을 생각하기 때문에 주방은 진짜 깔끔한데 <laughs> 주방 외에는 좀 <laughs> 지저분해. 네, 알겠습니다. 조만간 그러면은 집 방 소개 한번 찍을게요. 좀 청소한 다음에. 근데 여기 이사 올 때, 그러니까 제가 작년 5월에 이사 왔는데 아마 이제 그때 안 보셔서 그러실 텐데 그때 되게 많이 했어요. 막 여기 이사 온다고 이제 그러면서 막 그 공사하기 전부터 해서 공사하는 과정은 좀 내가 공사하는 사람분, 인테리어 하는 분들 약간 수리하고 돌았거든요. 근데 이제 인테리어 하는 분들 그런 분들 옆에서 방송하고 있으면 싫어할 거 아니야. 그래가지고 그건 안 하고 수리하고 이제 짐 옮기면서 그런 것까지 많이 하셨어요. 알겠습니다. 조만간 한번 집 소개 한번.
난 좀 정리 좀 해야겠다, 그러면. 아, 맛있어요. 아, <laughs> 왜 이러냐. 피클도. 오. 잠깐만. 젓가락질을 너무 열심히 했더니, 살짝 쥐가 나가지고. 제가 유튜브 감성은 그거 같아. 유튜브 감성은 약간 좀 사생활? 이런 거? 예를 들어서 뭐 브이로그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사생활. 그런 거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. 그런 거 아니면은 정말 그 전문 지식 갖고 있는 유튜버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의 정보? 두 가지가 좀 뜨는 것 같아요, 유튜브는. 아, 예. 새우 소령푸님 많고요. 누구의 일상 막 이러면서. 너무, 너무 젓가락질 열심히 했더니 팔이.
아, 이거 안에 스팸 넣으니까 너무 맛있네. 아, 면만 먹으면 또 심심하잖아요. 근데 스팸은 이제 또 같이 먹으니까. 잠깐만. <laughs> 왜 손이 이렇게 저리지? 아, 이거 근데 스파게티가 양이 되게 많네. 면을 많이 삶았나 봐요.
아, 맛있다. 좀 빨리 먹네요. 좀 천천히 먹게요. 이제 좀 속도를 좀 늦춰서 템포에 맞춰서. 맛있어가지고. 아, 그래도 선풍기를 켜니까 그나마 낫네. 아까 요리할 때 진짜 더웠거든요. 막 땀이 막 주룩주룩 났는데 난 선풍기 켜니까 그나마 낫네. 너무 더워가지고. 맛있다.
나중에 한번 이제 옥상에서 뭐 라면이라도 한번 먹을까? 라면? 고기를 구워 먹든가. 옥상이 있거든요. <laughs> 바로 더워서 죽습니다. 아, 그러네. 맞네. 덥네. 맞아, 맞아. 아, 덥네요. 맞아, 맞아. 지금 잠깐 요리한 것도 더워 죽겠는데. 맞네, 맞네. 날씨 풀리면. 여름이 다 가면. 여름의 단점이 벌레가 많아요. 그죠? 벌레가 많아가지고 불만 있으면 벌레들 엄청 모이잖아요. 이제 먹기가 좀 힘들지. 맛있다. 그럼 나중에 해야겠다. <laughs> 나중에 옥상에서 먹는 건 나중에 해야겠다. 근데 그래도 그나마 아직은 폭염이 아니니까 버틸만 한데, 아, 폭염이 걱정이에요. 요즘 폭염이 막 7월 중순에 와가지고 막 8월 막 말에 끝나고 막 그러잖아, 그죠?
한 달 넘어가 막 폭염이. 옛날에는 안 그랬거든요. 옛날에는 한 5, 6년? 5, 6년 전만 해도 여름 되면은 폭염 한 2주? 그 2주만 좀 힘들지 여름도 그냥 버틸만 했거든요. 뭐 대구 뭐 그런 쪽 빼고. 근데 서울 사니까. 근데 몇 년 전부터 막 폭염이 막 한 달 넘게 가니까 와, 폭염이 좀 걱정돼요. 이제 곧 장마죠? 그럴 것 같아요. 장마 끝나면 이제 요즘은 거의 장마 끝나고 여름 되자마자 바로 폭염이야. 대구는 진짜 우리나라 더위가 또 힘든 게 그 습도가 많아가지고 높아가지고 불쾌하게 덥잖아요. 그죠? 대구는 옛날에 한번 갔는데 진짜 운전이 어우 봤는데 이제 잠깐 서 있는데 뒤에서 빵빵거리고 막 어우 대구 무서워. 맛있다. 더워서. 대구 사람들 앞에서 더위 얘기하지 말라고. 대구 작년에 40도 찍었나? 네, 하여튼 이제 좀 폭염이 좀 걱정돼요. 물론 방에 이제 집에 에어컨을 설치했거든요. 방에 여기 있어요. 근데 요리를 하니까 방에 있는데 요리는 주방에서 하는데 걱정이요. 그리고 또 방송할 때 빼고는 그 에어컨을 또 안 켜니까.
그럼 그냥 선풍기 틀고 자면 와, 더워가지고 자다가 더워서 깨 막. 아, 예, 맛있어요. 맛있어요. 요리 못하진 않죠. 한양일중 자격증 다 있고 못하진 않아요. 한식, 양식, 중식, 일식, 조리기능사 4개 있습니다. 이게 뭐 저녁이라고 볼 수 있죠. 다른 거 어렵죠. 어렵더라고요. 그게 그러니까 나는 이제 요리를 아예 모르던 상태에서 학원 다녀서 배운 거라 어렵더라고. 다른 거. 막 조리 기능사니까 기능사라고 해가지고 이제 다들 쉬울 줄 아는데 아니야, 안 그래. 어려워. 저도 이제 운전면허 뭐 이런 걸 생각하고 했는데 아니야. 필기부터 어려워. 필기부터. 아주머니들은 특히나 이제 좀 필기에 약하시잖아요. 이 손은 빨라도 필기 때문에 <laughs> 못 다니는 분도 있어, 진짜로. 하여튼 어렵더라고. <clears throat> 자, 하여튼 예, 먹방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